네, 오늘은 주님 안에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누구 안에 속한다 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우리가 열린벧엘교회에 속합니다, 열린벧엘교회의 소속입니다 라고 하면 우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말을 하는 거겠습니까? 우리가 열린벧엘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의 방향성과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목과 같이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 속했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주님의 방향성과 주님의 정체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된 성도들에게 공동체에 대해서 권면의 말을 건네면서 주님 안에서 이렇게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내용의 처음을 보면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말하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 안에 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보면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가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주님 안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 있자라고 권면하는가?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천국 백성의 모습으로 우리가 서 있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세상 속에서 개인적으로 겪는 어떠한 문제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그 천국 백성의 모습을 가지고 지키고 있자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바울 사도의 이 권면처럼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어느 상황에 있든지 어떤 순간에 있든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서 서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왜 바울 사도가 이 빌립보 교회에게 이런 권면의 내용의 말을 하였는가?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 빌립보 교회 공동체 안에 유오디아라고 하는 여인과 순두게라고 하는 이 여인이 빌립보 교회 안에 어떠한 불화의 문제를 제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이에 바울은 이 두 여인을 책망하지 않고 또 빌립보 교회 공동체에게 이 둘을 책망하라 라고 얘기하지 않고 도리어 이들을 도와달라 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왜죠? 그들이 동역자들과 함께 이 복음의 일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애쓴 자들이고 그들의 이름 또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이 여인들을 책망하기보다 이 두 사람에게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공동체에게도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 동역자들을 품어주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요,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전에, 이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셨던 말씀 중에 허물을 덮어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아 우리도 형제자매의 허물을 덮어주며 받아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주님 안에서 주님과 같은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마음을 우리가 같이 품음으로 인해서 이러한 공동체의 사람들을, 이러한 내 주변의 이웃들을 품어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흔히 다른 사람들을 이해합니다 라는 표현을 곧잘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해한다 라고 하는 이 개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기준에서 상대방의 모습을 재면서 이 기준을 넘지 않으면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사람, 내가 가진 이 기준을 넘으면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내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상대방을 이렇듯 어떠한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그 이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자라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듯이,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다 품어주셨듯이 우리도 나와 함께하는 동역자 또는 공동체, 나의 이웃들, 나의 가족들, 나의 친구들을 주님 안에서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품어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렇듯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의 이웃을 품고 우리 공동체를 품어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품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 이어서 주님이 우리를 그대로 받아주셨듯이 또 품어주셨듯이 이 형제자매도 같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비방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같은 그 생명책 안에 기록된 이름의 사람들로서 그들과 함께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 지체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구하자라고 얘기합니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자라고 얘기하면서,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 사도가 무엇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기뻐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기뻐하되 어떻게 기뻐하자라고 얘기합니까? 항상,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자, 기뻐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항상 기뻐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순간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순간에 기뻐하는 일이 과연 쉬운 일입니까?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냄에 있어서도 때로는 그 하루의 시작이 우리의 마음에 불편함을 줄 때가 있고, 내가 하루를 살아내는 그 순간순간마다 어쩌면 내 마음에, 내 상황에 부담을 주거나 어려움을 주는 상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가 권면하는 것은 그것이 어떠한 순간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기뻐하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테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듯이 항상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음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처한 상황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순간이 어떤 상황이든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바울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이 감옥에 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바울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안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박국 선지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로 인함이니라 라고 고백했던 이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과 같이 우리 또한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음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열린벧엘 공동체 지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무엇을 권면하는가 하면 관용하기를 권면합니다. 관용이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너그럽게 받아들이며 용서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앞서 유오디아와 이 순두게를 너그럽게 받아들이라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덮어주신 이 주님의 마음처럼 다른 사람의 잘못을 너그러이 받아들이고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곧 오실 그때를 우리가 준비하면서 이 이웃들을, 이 잘못한 사람들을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혹여 요즘 우리 성도님들 중에 내가 느끼기에 부쩍 나 스스로도 화가 좀 많아졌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조금은 어려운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하는 말 같습니다. 이 말이. 제가 요즘 어떤 일에 대해서 받아들이거나 화를 참고 분노를 참는 것이 예전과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제 안에 많은 찔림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네가 과연 나와 지금 가까이 있느냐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랬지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깝고 친밀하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닮고 하나님과 같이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노력하고 있다면 누군가의 잘못을 너그러이 용서하고 또 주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셨듯 내가 다른 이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우리에게 어렵지 않은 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가까이 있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의 잘못, 누군가의 그 허물을 덮어주고 받아들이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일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오히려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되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우리의 삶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 사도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염려하기에 앞서서 기도하는 것인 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여러분, 염려하기보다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모든 근심과 염려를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대한 어떠한 응답이 보이지 않다 하더라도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응답의 시선에 맞춰져 있는 응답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그 일들이 가장 선한 일이고 가장 좋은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그 응답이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그 모습이라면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그 응답 그대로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끝으로 바울 사도는 삶으로 살아낼 것을 권면합니다. 무엇에든지 참된 것과 경건한 것과 옳은 것과 순결한 것과 사랑스러운 것과 명예로운 것과 덕이 되고 칭찬이 될 만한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실천하는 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 하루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이웃에게 관용을 베풀고 염려가 앞서기보다 먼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구할 것을 아뢰며 삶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삶을 통해 예배드리는 주님 안에 거한 우리 예배자 되시는 모든 열린베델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을 사랑하고 신뢰함으로 주님 안에서 주님을 닮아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과 감사를 찾지 못할 것만 같은 상황에서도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게 하시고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다른 이의 허물을 덮어주며 모든 일에 염려하기보다 기도와 간구로 주님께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예배를 드릴 줄 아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기에, 주님께 속한 자들이기에 마땅히 가능한 일이고 할 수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다짐하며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 주님께 맡겨드리고 올려드리오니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 이 안에서도 주님께 영광이요 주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모습을 갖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아멘.